지금부터는 우리 몸의 방어작용에 대해서, 면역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일단 면역이라고 하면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개인 위생이에요. 마스크가 아니라 개인 위생을 어떻게 잘 하느냐가 중요한 거고, 어, 면역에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다 고등학교 생물 시간에 다 배운 거예요. 기본적으로 알 수 있는 거 일 차 방어, 이 차 방어라는 게 있어요. 일 차 방어가 뭐냐면 선천적으로 우리가 갖고 있는 방어 능력을 말해요. 선천적으로. 선천적으로 어떤 방어 능력을 갖고 있을까요? 알러지도 일종의 방어거든요. 알러지. 가령 이런, 이런 게 있어요. 내 세포 안에 이게 외부예요. 그리고 이게 내부. 세포가 이렇게 겉에 이제 각질층이라든가 표피층이라든가 진피층이라든가 이렇게 세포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요 안에 혈관이 지나가요. 혈관이 지나가는데 이게 외부에서의 오염, 이게 이제 바이러스라든가 박테리아라든가 곰팡이라든가 여러 가지 오염들이 있어요. 그리고 어차피 우리 몸은 세포가 육십조 개라면 바이러스는 백조 개예요. 그러니까 바이러스가 그냥 동거동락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백조 개의 바이러스가 안으로 잘 못 들어오게 막아주는 이 막이 있어요. 이게 이제 보호층인데 피부의 외부의 충격으로부터 보호하는 것도 있지만 바이러스가 안으로 들어오는 것도 막아줘야 돼요. 그래서 피부의 최외부에는요, 피에이치가 약 사 점 오 정도로 약 산성을 띠고 있어요. 이렇게 약산성을 띄워줘야지 바이러스가 안으로 못 들어오는 거야. 밖에서는 버팅기고 있는 거죠. 밖에서 버팅기고 있는데 이게 이제 어떠한 이유 때문에 피에이치가 깨진다거나 아니면 이 조직이 성그러지는 경우가 있어요. 어느 때 성그러지냐면 어, 상처를 받았을 때, 상처가 났을 때 또는 콜라겐이 부족해서 이 결합력이 약해질 때예요. 콜라겐의 부족이라고 결합력이라고 그러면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비타민 C가 충분히 섭취가 되어지면 결합력이 좋아져요. 어쨌건 비타민 C가 이래서 또 중요한 거고, 그래서 어, 비타민 C가 이렇게 충분히 먹었다고 하더라도 혹시라도 외부에서 이렇게 만약에 상처가 났다, 뭐 바늘에 찔렸다라고 하면 외부에 있는 균이 안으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 또 모기가 물 수도 있죠. 하여간 들어올 수가 있어요. 들어오면 이제 요 안에서 비상 상황이 발생을 해요. 야, 큰일 났다. 외부에서 적이 들어왔네. 그러면 이 적이 들어온 상황을 알려줘야 돼. 그때 여기에서 비만세포라는 게 작동을 해요. 비만세, 비만세포가 작동을 하면서 얘들이 비만세포가 히스타민이라는 거를 만들어요.
이걸 싹 분비를 하면, 들-, 들어보셨을까요? 히스타민제, 항히스타민제라는 것 때문에 분비를 하면 이게 히스타민이 여기 안에 이렇게 좀 붓게 만들기도 하거든요. 여기서 부어서 이제 긁게 만들어요. 긁게. 이게 그, 그, 긁죠. 간지러워, 간지러워. 긁어요. 그리고 여기 혈관을 열어요. 야, 열어. 그래서 백혈구를 나오게 해요. 히스타민이 하는 일이 이거예요. 외부에서 오염물질이 들어왔어. 바이러스가 들어왔어. 그러니까 빨리 이걸 처리를 해야 돼. 너 나와, 백혈구. 그리고 너 밖에서 끌어내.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밖에서 긁고 안에서 백혈구가 나와. 백혈구가 나오면 싸울 거 아니에요, 바이러스랑. 그럼 싸우면 여기에서 열이 발생해요. 자, 그러니까 요 안에 이렇게 붓겠죠. 부으면서 열도 나. 이해되죠? 열도 나. 열도 나면서 동시에 갈기러워. 그러니까 긁어. 자, 이게 히스타민이 하는 역할이에요. 이게 과민 반응이 아니라 정상적인 면역 반응이거든요. 그리고 열이 나다 보면 좀 이게 백혈구가 바이러스와 싸우다 보면은요, 몇 마리 싸우다 보면 죽어요. 죽을 때 나오는 게 뭐냐면은 이 시체죠. 그 시체가 고름이거든요. 그러니까 고름이 찔찔찔 나오는 거지. 이게 일반적인 반응이에요. 이게 일 차 방어막이라고 해가지고 선천적으로 이거 우리가 갖고 있어요. 선천적으로 갖고 있는데, 어, 일 차 방어막에서 정말 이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내가 만약에 외부의 막이 약하다, 그러니까 콜라겐 막이 약하다 그러면 일 차 방어막이 잘 뚫리기도 하고요. 또 이 비만세포가 너무 지나치게 약하면은요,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을 못하고 막 덤벼요. 그래서 정말로 아무것도 아닌 거에도 반응을 해서 증상을 표출하거든요. 그것 때문에 불편을 겪으니까, 알러지처럼 불편을 겪으니까 병원에서 항히스타민제를 처방을 받아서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항히스타민제는 뭐냐면은요, 이런 상황인 거죠. 얘를 잠재워 버리는 거야. 못 나오게. 히스타민을 못 뿜게. 자, 잠재워. 정말로 이상이 없을 때 잠재웠다면 문제가 안 돼요. 근데 정말로 이상이 있어. 그럼 잠재워. 어떨까요? 같아서 막아버리는 거죠. 꾹 눌러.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꾹 눌러. 여기도 반응을 안 보내. 그러니까 바이러스가 들어왔다가 알랄랄라 신난다. 그리고 여기저기 돌아다니겠죠? 퍼져. 그러니까 히스타민제를 발랐을 때 당장은 편한데요, 그 뒤에 더 퍼져서 나오는 증상이 나올 수 있는 게 이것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항히스타민제 이렇게 함부로 쓰시면 안 되는데, 어쨌건 이거는 일 차 방어막에 해당하고요. 이 차 방어막이라는 게 있어요. 이 차 방어막은 뭐냐면, 일단 이게 외부에, 우리가 성이라고 생각을 해봐요. 성에서 일단 들어왔어. 들어왔으면 안에서 백혈구가 싸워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항원이라고 하는, 이게 외부의 바이러스가 항원이라고 하거든요. 항원이라는 게 백혈구가 가서 이제 잡아줘야 돼. 잡아줘야 되는데, 잡을 때 백혈구가 잡으면서 이게 가서 막 일을 하는데 일을 하는데 조금 있으면 상관이 없어요. 바이러스가 금방 금방 잡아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싸우고 있는 거야. 백혈구가 아싸 아싸 그러고 싸우고 있는 거야. 열심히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만약에 좀 큰 놈이 들어와. 그럼 문제가 될 수 있죠. 그리고 항상 싸우면서 동시에 이게 B세포라는 게 있어요. B세포라고 하는 게 B가 본이거든요. B세포라는 데에다가 이 기억을 시켜줘야 돼. 기억을 시켜주지 않으면 나중에 이제 백혈구가 싸우다 보면 이런 거죠. A라는 바이러스가 있어. 와서 싸워. 그래서 A, A라는 바이러스 기억을 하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A, A라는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A라는 바이러스는 어떻게 싸우면 돼? 라고 쉽게 쉽게 싸워요. 그리고 또 B라는 바이러스가 있네. 아싸. 그 B는 어떻게 싸우지? 몇 번 지다 보면은 금방 또 이겨요. 이걸 또 기억을 해야 돼. 근데 정말 강력한 놈이 나왔을 때는요. 아니 희귀한 놈. 만약에 F 바이러스가 정말 희귀하다고 가정하자고요. 그러면 얘가 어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리네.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근데 이놈이 F가 굉장히 세. 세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은 적응하다가 보면 얘가 다, 다 죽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기억을 시켜줘야 돼. B세포에다가 기억을 시켜주는데, 자, 백혈구가 이거 싸우는 시간이 있어요. 이때 걸리는 시간이 보통 이 일에서 삼 일, 길어봐야 요 안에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 감기 바이러스가 들어와서 내가 감기 증상이 있어. 그러면 이, 삼 일 정도 이렇게 좀 아우 몸이 찌뿌둥하네 라고 하다 보면은 낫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일 차 면역이 굉장히 강한 사람들이에요. 기본 면역력이. 그래서 괜찮아. 저도 어, 감기가 걸린 기억이 예전에는 뭐 감기를 달고 살았으니까 한참 됐죠. 얼마나 됐어요. 한참, 한참 됐어요. 한참 됐는데 여기서 끝나버리는 거야. 어, 머리가 좀 아프네. 그 좀 쉬면서 뭐 비타민C 좀 먹고 이러면 좀 좋아지는 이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B세포로 넘어가잖아요. 이게 쉽게 이게 서-, 설명을 하면은요. 이게 B세포로 기억을 시켜주는 게 있어요. T세포라고 그러거든요. 전 전달병이야. T세포가 갔다가 B세포에다 기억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B세포한테 가가지고 얘기하는 거야. 빨리 병사 만들어주세요. F라는 놈이 나왔는데 어떤 놈이고요. 그래서 이거를 킬러를 보내주세요. 그래서 킬러 세포라는 게 또 만들어져요. 킬러 세포. 킬러가 와가지고 그러면은 빨리 와서 좀 해라. 그리고 B세포에서는요, F라는 놈을 확실히 기억을 시켜야 돼. 이 그러면 이렇게 기억을 했을 때는요, 나중에 이런 놈이 들어왔을 때 바로 대응을, 대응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제, 어, 예방접종이라는 거 맞는단 말이에요. 그럼 예방접종은 뭘, 뭘 생각하시면 되냐면 이 F라는 강력한 외부 오염물질을 반 죽여놓는 거야. 좁혀가지고 반 죽여놔. 반 죽여놓고 얘를 접-, 집어넣어. 처음 보는 거거든. 센 놈이거든. 그러니까 얘들이 기억을 해. 근데 만만해. 그러니까 예방접종을 맞으면 이, 삼 일 정도 이렇게 좀 힘들 수 있어요. 힘든 상태에서 기억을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나중에 진짜로 이 센 놈이 들어왔을 때는 가서 싸울 수 있게 해주는 거거든요. 이게 기본적인 예방접종이에요. 예방접종에 대해서 이제 할 얘기를 너무 다 하면 문제가 있으니까 다는 못하겠지만 어쨌건 예방접종 기본 개념은 이겁니다. 이거고, 이 킬러 세포가 와가지고 이걸 하는 거거든. 근데 이 T세포가 만약에 전달을 똑바로 못 해주잖아요. 이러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T세포가 뭐냐면 외부에서 이런 놈이 왔어 라고 이제 만들어서 보내야 되는데 T세포가 하는 일이 연락병이라고 했잖아요. 연락병인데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만약에 내가 신장을 이식했어, 간을 이식했어, 이럴 수 있어요. 그러면 내 몸이에요? 아니에요? 내 몸이 아니에요. 내 몸이 아닐 때 T세포가 활성화를 해요. 활성화를 해가지고 내 몸이 아닌 놈이 잔뜩 들어왔네? 그리고 막 보내는 거야. 그러면 이제 백혈구가 와가지고 거기 막 공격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공격을 못하게 해야 돼. 연락을 못하게 해야 돼. 그래서 이 T세포를 반 죽여놔요. 좁혀서. 이게 면역 억제제예요. 면역 억제제를 먹으면 T세포가 활동을 못해요. 이렇게 활동을 못하는 상태가 되면 어떤 상황이 발생하냐면 조그만한 감기가 걸려도요, 그게 치명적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백혈구를 가장 강하게 만들어 놓는 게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B세포도 중요하고, 그리고, 그리고 T세포가 이게, 어, 면역 억제를 시켜놓는 건데, 이 면역 억제를 시켜놓는 게 어떤 지-, 질환이 있어요. 이 질환이 면역 억제가 되는 질환이 그게 뭐냐면 바로 에이즈예요. 에이즈가 T세포가 안 움직이는 거예요. 면역 억제. 그래서 에이즈가 그, 그렇게 무서운 거거든요. 에이즈가 걸렸을 때 뭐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감기라도 걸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면역 억제제를 먹는 사람이나 에이즈, 에이즈라는 질환을 갖고 있는 사람이나 같은 거죠. 어쨌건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면역이라는 부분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거고, 이 백혈구를 활성화시키는 거, 일 차 방어막에서 이, 이 부분 콜라겐을 강화시킨다 그러면 콜라겐 그러면은요, 프로틴과 비타민 C죠. 비타민 C가 만나야 돼요. 굉장히 중요해요. 비타민 C는 결합 조직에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비타민 C가 부족하면 자꾸 이제 잇몸에도 피가 나거나 할 수 있어요. 비타민 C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백혈구를 만든다, B세포를 만든다. 자, B세포라든가 혈장이라든가 다 만드는 거 전부 다 프로틴이에요. 굉장히 중요해요. 프로틴이 없으면 이걸 못 만들어요. 못 만들고 또 세포를 분열시켜줘야 돼요. 백혈구를 분열해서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만들어줄 때 필요한 게 징크, 아연이에요. 아연이 없으면 정상적인 세포 분열이 안 돼. 그래서 백혈구도 잘 못 만들어. B세포도 못 만들어. 엄청 중요하죠. 그리고 셀레늄이거든요. 셀레늄이 굉장히 중요해요. 얘들이 들어, 충분히 들어가 있어야 세포를 만들어요. 근데 세포를 만드는데 세포를 만든다고 해도 얘들의 만들어만 놓고 비실비실하면 안 되거든요. 이걸 얘들을 활성화시켜줘야 되는데 이 백혈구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게 비타민 C와 체온이에요.
체온이 올라가줘야 백혈구가 활동을 해요. 근데 바이러스는요, 반대로 체온이 올라가면 시들해지거든요. 그래서 바이러스랑 싸우려고 온도를 올리는 거예요. 내 스스로 방어하려고. 그러니까 강제로 열이 오른다라고 하는 거를 무섭다고 강제로 끌어내리려고 하-, 해열제를 먹는다 그러면은요, 백혈구의 활동을 막는 거거든요. 사실은 적당히 열을 올려줘야 돼. 그래야지 백혈구가 활동을 해. 근데 무섭잖아. 너무 많이 올라가면 안 되니까. 얼마큼? 사십삼 도. 그럼 죽어요. 사십이 도만 돼도 뇌사, 뇌, 뇌, 뇌세포가 파괴되거든. 그래서 삼십구 도 정도까지는 이렇게 견딜 수 있어요. 견딜 수 있으니까 뇌 쪽을 시원하게 해주면서 비타민C 충분히 드시고, 그리고 휴식 취하시고 단백질 드시고, 이러면 기본 면역은 여기서 설명을 할 수 있어요. 알러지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을 하면 어, 약간 더 의학적인 부분이 나오고 복잡할 수 있는데, 요거는 간단한 거기 때문에 알러지는 여기에서 요새는 한 단계만 더 나가면 되거든요. 그거는 그냥 개인적으로 얘기하는 걸로.